여러분, 안녕하세요. 장기화되고 있는 코로나 팬데믹 때문인지 품격 없는 대통령 후보들의 속고 속이는 지리멸렬한 선거 유세전 때문인지는 모르겠지만 이번 겨울은 유난히도 길고 지루했던 것 같습니다. 하지만 영국의 낭만주의 시인 셸리가 그의 시 서풍의 부채에서 겨울이 오면 봄이 어이 멀겠는가라고 했던가요? 어느새 강에서는 조용히 얼음이 풀리고 나무는 조금씩 새순을 틔우고 새들은 밝은 웃음으로 나를 불러내고 이제는 봄이구나 친구야 라는 이해인 시인의 시 구절처럼 3월의 훈풍과 함께 봄이 성큼 찾아와 대지는 겨울잠에서 깨어나 기지개를 켜고 철길과 도로에는 아지랑이가 피어오르며 논두렁과 밭두렁엔 파릇파릇한 새싹이 돋아나고 냇가의 수양버들은 새잎들을 밀어내며 미풍에 하늘거리고 봄의 전령 매화와 산수유는 가지마다 꽃망울을 매달고 미소 지으며 새봄의 교향곡을 연주하고 있습니다. 이처럼 해마다 변함없이 도래하는 봄은 우리에게 희망, 환희, 기대, 설렘, 활력을 주는 계절입니다. 특히 지금처럼 코로나 장기화로 심신이 지쳐있거나 불경기로 인해 경제사정이 안 좋을 때는 더더욱 그러합니다. 따라서 오늘 이 시간에는 겨우내 우리를 짓눌렀던 스트레스, 우울증, 근심, 걱정, 공포, 불안으로부터 잠시 벗어나 고달프고 지친 심신을 달래며 움츠렸던 어깨를 활짝 펴고 여유와 평온, 그리고 긍정의 마음을 되찾을 수 있도록 영국의 낭만주의 시인 윌리엄 워즈워스의 문학의 고향 레이크 디스트릭트로 여러분을 안내합니다.
호수와 문학의 고향 레이크 디스트릭트는 잉글랜드 북서부의 컴브리아 주에 있는 동서 50km, 남북 40km의 국립공원으로 잉글랜드의 심장과 영혼으로 불리는 곳입니다. 이곳에는 잉글랜드에서 가장 큰 윈더미어 호수를 비롯하여 산을 넘을 때마다 새로운 모습을 드러내는 16개의 크고 작은 호수와 늪들이 있으며 깎아지른 듯한 계곡과 초원이 만들어내는 장엄한 경관은 수백 년 동안 시인과 화가들에게 깊은 영감을 주어 왔습니다. 또한 이곳은 도보여행의 성지답게 수많은 산길, 물길, 능선길, 계곡길, 들길, 마을길들이 전방위로 펼쳐져 있어 걸으면서 사색하기 좋아하는 이들을 행복한 고민에 빠지게 합니다. 윌리엄 워즈워스는 18세기에 일어난 산업혁명으로 인해 환경이 파괴되고 자연의 소중함이 잊혀가던 시기에 자연을 찬미하는 시를 써서 자연에 대한 관심을 다시금 불러일으킨 시인입니다. 그는 삼라만상의 자연 하나하나에는 영혼이 깃들어 있다는 일종의 범심론을 신봉했지요. 즉, 그는 인간이 자연과 깊은 관조의 세계에 빠져들면 자연과의 영적인 교감이 가능하다고 믿었습니다. 따라서 오늘 이 시간에 소개해드리는 워즈워스의 수선화라는 시는 시인 자신이 황금빛 수선화의 무리와 함께 일심동체가 되는 기쁨을 노래하고 있습니다. 영국은 유럽에서 날씨가 좋지 않기로 유명한 나라입니다. 또한 위도상으로 우리나라보다 북쪽에 위치하고 있어 겨울에는 밤이 아주 길지요. 그런데 이 칙칙하고 지루한 겨울로부터 최초의 봄 소식을 전해주는 꽃이 바로 황금빛 수선화입니다. 그러니 이 수선화를 보고 최초로 봄 소식을 접한 시인이 어찌 즐겁지 않겠습니까? 이 시는 시인이 어느 날 호수지방의 그레스미어와 라이덜 마운트 인근에 있는 호숫가를 거닐다가 끝없이 늘어서서 미풍에 하늘거리며 춤을 추고 있는 황금빛 수선화의 무리를 보고 느꼈던 환희의 순간을 회상하면서 쓴 시입니다.
수선화, 윌리엄 워즈워스. 골짜기와 언덕 위에 높이 떠도는 구름장처럼 나는 외로이 배회하고 있었네. 그때 문득 보았지. 한 무리의 황금빛 수선화가 호숫가 나무 아래에서 미풍에 하늘거리며 춤추고 있는 것을. 은하수에서 반짝이며 빛나는 별들처럼 그들은 호수의 가장자리를 따라 끝없이 줄지어 늘어서 있었네. 나는 한눈에 보았지. 무수한 수선화들이 머리를 흔들면서 흥겹게 춤추고 있는 것을. 곁에 있는 호수물도 춤을 추었으나 수선화의 흥겨움이 한결 더했다네. 그처럼 유쾌한 무리와 함께 어울리니 어찌 시인들 즐겁지 않겠는가. 나는 보고 또 보았네. 그 광경이 어떤 값진 것을 가져다 주었는지 미처 생각하지 못하고서 이따금 멍하니 혹은 생각에 잠겨 침상에 누울 때면 고독의 축복인 마음의 눈에 수선화들이 번득이네. 그러면 내 마음도 기쁨에 넘쳐 그들과 함께 덩달아 춤을 춘다네. 여러분, 윌리엄 워즈워스의 호수와 문학의 고향 레이크 디스트릭트로 여행을 한번 떠나 보시지요. 수려한 경관, 워즈워스의 잔잔한 시 낭송 소리가 울려 퍼지는 예쁜 호텔들, 시인의 체온이 살아 숨쉬는 장미로 뒤덮인 도부 코티지, 아담한 마을, 호숫가의 고즈넉한 산책길, 호숫물 찰싹이는 소리 등이 여러분을 평화와 행복이 가득한 꿈의 나라로 안내할 것입니다. 오늘 이 시간에는 삼라만상의 대자연이 교향곡을 연주하며 새 생명을 잉태하는 새봄의 문턱에서 신선하고 상큼한 봄 기운을 느껴보는 시간이었습니다. 겨우내 한기로 꽁꽁 얼어붙었던 마음을 녹이고 열어 어려울 때일수록 서로를 보듬고 다독이는 온정이 가득한 삶을 엮어가시기 바랍니다. 한일동 교수의 인문학 산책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